아,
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재단에서 후원하는 세계시민 틴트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난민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여러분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먼저 제 오른쪽에 계신 시우 양부터 한 번씩 해주세요.
저는 홍익여자부속 고등학교를 재학 중인 최시우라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 앞에 계신 이제
네, 저는 선일 2 비즈니스 고등학교 2학년 김다영입니다.
저는 선일 2 비즈니스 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엄명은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아름다운 재단에서 후원하는 세계시민 틴트레벨의 진행을 맡고 있는 박건우라고 합니다.
오.
네, 오늘은 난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모두 요즘 최근에 핫한 이슈 중에 하나가 예멘 난민이잖아요.
네.
모두들 다들 난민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었나요?
저는 되게 뭔가 당연히 도와줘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처음에 뭔가 되게 집도 없이 떠돌아다니니까 뭔가 너무
좀 보기 안쓰럽다. 좀 불쌍하고 좀 같은 인간으로서 좀 정을 느끼고.
불쌍해서 네, 네, 그래가지고 무조건 도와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최근에 보니까 아, 무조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최근에 좀 이슈가 많았죠.
네.
네, 그럼 시우 양은 또 어떤 생각을 갖고 있었나요?
약간 근데 난민이라고 하면은 좀 좋은 쪽으로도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약간 좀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부정적인 쪽으로 많이 사람들이 보고 있어가지고 약간
시우 양도 약간 그런 대류에 좀 따라서 좀 부정적으로 보는.
네.
뭐 그러면은 본인의 생각은 그냥 사람들이 좀 싫어하니까 나도 좀 뭔가 이유가 있겠거니?
아니 그 좀 뭐 우리나라 정부에서 뭐 지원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약간 뭐 좀 처리하기 조금 뭔가 이거는 좀 복잡한 그런 거.
복잡한 그런 문제가 있다.
네.
그럼 이제 명은 양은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솔직히 난민에 대한 그렇게 큰 관심은 없었거든요. 근데 막 뉴스를 이렇게 뜨문뜨문 보다 보면은 그 난민, 그 시리아 난민, 그 예멘 난민이 되게 막 사고를 쳐갖고 좀 저는 처음부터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들이 좀 사고를 치는 뉴스가 아마 좀 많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부정적인 시각이 생성되게 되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또 각자 난민에 대한 정의를 한번 또 내려보고 싶은데, 그럼 본인이 생각하는 난민에 대한 정의가 무엇인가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난민은 일단 본인이 가진 재능이나 뭐 기술력 아니면 노동력을 가지고 본인 살던 나라에서 좀 핍박을 받거나 자유의 압박을 당해서 좀 도망쳐온 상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기술력이나 능력은 있지만 국가가 없는 상태라 자신의 노동력과 기술을 좀 사용해줄 나라를 찾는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런데 이제 그거를 국가에서 당신의 노동력이나 기술이 우리나라엔 필요가 없으니 받아줄 수 없다 하면은 다른 나라로 가야 되는 거고, 받아주겠다 하면은 이제 그 나라의 영주권자가 시민권을 얻게 되는 거죠. 그 나라의 국민이 되게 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먼저 다영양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자기 나라에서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걸 느끼고 나온 사람?
뭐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거를 왜 어떻게 느끼게 될까요?
어, 뭐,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어, 뭐 아까 전에 얘기했던 거에서 차별받는 게 전 진짜 너무 충격받았었는데, 차별이나 또 인터넷에서 보니까 종교적인 이유도 있고, 정치적인 이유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저희가 아까 전에 녹음 진행에 앞서서 그 러시아 모자가들이 다큐멘터리에 대해서 약간 얘기를 나눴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러시아 모자가 이제 흑인과의 혼혈인 아이가 다 태어나서 그 인종차별이 좀 심하게 당하는 바람에 아이가 약간 생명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크게 다치게 돼서 한국으로 이민 온 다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었어요.
음,
아마 그 얘기를 했던 것 같나요? 했던 것 같네요.
네.
그러면 시우 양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약간 난민이라고 하면은 좀 집, 그러니까 지금 질문이 난민의 이제 정의
그 난민에 대한 정의, 뭐 본인이 내리는, 본인이 생각하는 난민에 대한 것, 뭐 거창하게 정의할 것도 없이
집은 없는데 무언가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라고 살기는 해야 되고 근데 뭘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집은 없고 뭐 지금 누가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음,
약간 국제적 노숙자 같은 느낌?
그러니까 네, 약간
음,
그럼 명훈 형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 일단 뭐 포털 사이트에 검색에 따르면은 되게 막 종교적이나 뭐 그런 전쟁으로 인해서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그 자신의 국적을 버리고 나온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 물론 그런 것도 맞지만 저는 그냥 정처 없이 떠도는 불황자 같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정처 없이 떠도는 불황자.
네.
그렇게 불황자가 된 이유는 주로 뭐라고 생각하세요? 뭐 전쟁이나 그런 걸로.
전쟁도 전쟁이거니와 뭐 그들 간의 분쟁과 종교적 대립이 심화되면서 뭐 그렇게 그런 이유로 막 많은 이유로 된 것이라 생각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됐든 세계에서는 전쟁이 끊이지 않고 있고 뭐 사라지고 있는 추세지만 인종차별도 여전히 존재하며 종교적인 억압도 존재를 하잖아요.
음,
그럼 이런 문제들로 인해 생기는 난민들을 지금 각국 세계 여러 나라에서는 받아주거나 받아주지 않고 있는데 원래 우호적이었던 나라였던 미국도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의 반 난민 정책에 의해서 약간 난민들을 거부하고 있고 그런 정책 추세인데 근데 그렇다면 지금 현재도 난민을 받아준 나라에서 어떠한 점 때문에 난민을 지금 받아주고 있는 걸까요?
네.
뭐 다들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런 거에 대해서. 저는 뭐 노동력이나 아니면은 난민에 대한 뭐 인류애적인 관점에서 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어떠한 이점이 있거나 어떠한 생각 때문에 받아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음. 저는 일단 제일 먼저 노동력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 아무래도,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좀 힘든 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하기 힘든 일들을 대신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노동력인 것 같아요.
하기 힘든 일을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주로 하려 하지 않는 약간 힘든 공장 일들을 아 그러면은 시우 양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네, 그런,
우리나라가 좀 젊은 층들이 이제 초고령화 사회고 이제 젊은 층들이 없으니까 약간 그 사람들 불러서 결국 그 사람들한테 일을 시키는 약간 사회를 위한 쪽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윤리적인 것도 있을 텐데.
음,
아, 윤리적인 것도 있지만 약간 최근에 문제가 됐던 고령화 사회를 좀 해결하고자 하는 생산 가능 인구를 늘리고자 하는 의도에서 난민을 받아주는 그것도 최근에 이유가 하나의 이유로 말을 하고 있죠.
네.
뭐 그럼 명은 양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다영이하고 생각이 비슷한데 솔직히 저희 나라가 아무래도 저출산 국가에다가 이제 그 뭐지? 시우가 말했던 것처럼 이제 젊은 층들이 많이 없고 막 그래서 이제 고령화 사회를 누가 뭐 뭐라 해야지? 부축? 아니 그 뭐라 해야지?
이끌어가야 좀 개선을 해나가야 되는데
네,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고 요즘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막 힘든 일을 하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 난민들을 조금이나마 이 뭐지 뭐라 해야지? 이용한다기보단 약간 고용해서 이용하면은 아니 고용해서 일을 시키면은 그래도 사회에 약간 도움이 될 것 같은 난민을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요즘에 최근에 아까 전에 시작할 때도 말했지만 예멘 난민 같은 좀 민감한 문제들이 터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난민들한테는 어느 정도까지의 대우를 해줘야 될까요? 솔직히 난민들이 뭐 그들이 집을 잃고 그들이 도움을 얻기 위해서 우리한테 온 건데 어떻게 보면은 물에서 꺼내줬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격이잖아요.
음. 음.
어디까지 우리가 그들에게 지원해줘야 되고 어디까지 그들을 배려해줄 수 있을까요? 뭐 저는 솔직히 그 예멘 난민들이나 좀 그 이슬람 쪽을 믿는 이슬람교를 믿는 난민들이 뭐 이슬람 기도실이 없다. 뭐 이슬람을 믿게는 그 기도실이 없다. 우리는 뭐 어디서 기도를 하는 거냐?
음.
그런 것으로 이슬람의 기도원을 되게 원하는 말이 많은데 애초에 우리나라는 이슬람을 믿는 나라도 아니었고 주로는 불교나 뭐 근대 이후에 천주교, 기독교, 천주교, 기독교, 개신교 이렇게 좀 들어왔는데 그런데 그런 나라에 와가지고는 갑자기 이슬람 뭐 뭘 원하느니 뭐 할랄 푸드 뭐 무슨 할랄 푸드가 없어서 밥을 못 먹는다느니 이런 식의 불평 불만은 그럼 진작에 자신들이 난민 신청하는 나라를 좀 그런 이슬람 국가로 갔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참 본인들이 생존을 위해서 본인들의 그 문화를 버리고 온 건데 이제 생존을 했더니 이제 문화를 찾겠다는 거 너무 도둑보신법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음.
그 북한 사람들이 여기 남한 쪽으로 내려왔을 때 탈북자들이 오히려 또 북한 쪽에 좀 도발하고 막 그런 거 봤을 때 약간 좀 그랬거든요. 아무래도 아무리 그래도 다른 나라에서 왔는데 좀 우리나라한테 해를 끼치는 일을 조금 그러니까 좀 별 도움이 안 되는 일을 자기네 쪽의 일이라고 막 주장하는 사람들 보면은 좀 약간 좀 그렇더라고요. 좀 별로 받아들일 이유가 있었나 이러면은
다 탈북자들을 받아들이는 이유가 조금 그렇다는 거라
약간 그런 점만 봤을 때.
그런 점 아마는 약간 비슷한 느낌으로.
네.
그럼 명은 양은요?
음.
어디까지 우리가 제공해줘야 될까요?
그냥 먹고 자고 할 수 있을 정도로만 해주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들이 그렇게 문제만 일으키지 않았어도 저희 쪽에서 저희가 받아들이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갑이고 걔네들이 을인데 그들이 좀 더 잘 보여줬더라면 정말 난민의 그런 모습이라기보다는 진짜 진짜 난민이어서 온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더 보여졌더라면 아마 더 많은 것을 제공할 수 있었을 텐데 지금 그들이 하는 거는 거의 뭐 적반하장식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저희 쪽에서도 아무래도 받아들여야 할지 아니면은 그냥 보내야 될지 고민.
난민으로서 새로운 삶을 찾으려는 태도가 없다.
음.
그럼 다영 양은
저도 명훈이랑 같았는데 먹고 살 수 있는 걸 제공하는 거였는데 어, 뭐라고 하지? 좀 더 생각을 해볼게요. 잠시만요.
<laughs> 잠깐 생각하시는 시간 동안 노래 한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래 듣고 돌아왔는데요. 이제 다영 양이 생각을 정리했다고 합니다.
네.
네.
어, 먹고 살 수 있는 걸 제공을 해주는데 범죄를 일으키면 그냥 가차없이 보낼까요?
가차없이 추방.
<laughs> 네.
감옥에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해외로 추방.
좀 보니까 되게 되게 눈살 찌푸리는 그런 것도 많아서 보고 아 이럴 거면 왜 받아줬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그럼 이런 점에 덧붙여서 또 현 난민 체계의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너무 무분별하게 받는 거나 아니면은 일부 인권 운동 단체에서 너무 강력하게 주장하는 부분이 있거나 그런 부분에서 혹시 생각하시는 문제점이 있으실까요?
네. 음, 음,
돈 문제가 제일 클 거라고 생각해요.
아,
돈 문제요?
네, 일단 뭐 세금도 그렇고 뭐 땅 같은 경우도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 인구가 너무 많아지면 또
세금? 아니면 수용할 수 있는 토지가 부족해지니까.
음,
네.
그럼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시우양 의견이 현실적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 돈 문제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현실적인 대답이지 않을까.
음.
다른 분들은 어떻게 다들 다른 생각 있으신가요? 혹시?
돈 문제가 가장 중요하고 현실적이고 네,
모든 것에 <laughs> 접근하는 해답인가요?
네. 네.
네.
<laughs> 그쵸.
그거 아니면은
확실히 그런 약간 불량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난민들한테 국민들이 혈세를 쏟아부어서 지원을 하는 거는 약간 바람직하지 않다고 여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류애적인 관점으로 그 지원을 하고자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렇다면 약간 인류애적인 관점을 뛰어넘어서 그 인간 대 인간으로서만 지원을 하는 건 어떤지, 특히 난민이지만 인간이기를 포기한 사람들도 있잖아요. 막 범죄를 저지르고 그런 분들은 좀 그런 데 가서 재활을 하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추방을 하던지 국외로 감옥 들어가는 것도 세금이니까 그런 방법이 확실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음.
근데 이걸로 오늘 짧았던 라디오 녹음을 마칠 건 오늘 짧았던 녹음을 마칠 건데요. 뭐 이제 드디어 이제 앞으로 마지막 한 회차만 남겼는데 이제 어떻게 다들 슬슬 끝이 다가온다는 게 느껴지시나요?
오. 음. 음. 오, 저 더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laughs> 마지막 한 번이라니.
<laughs> 네, 이제 4회차 했으니까 이제 마지막 5회차 한 번 남았습니다.
오. 네. 우와. 저 되게, 오,
너무 슬프다고요?
되게 믿기지가 않네요.
너무 슬퍼서. 네. 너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슬픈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럼 이걸로 오늘 세계시민 4회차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와.